안녕하세요. 한국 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 강승민입니다. 불자와 비불자가 궁금해하는 불교 용어를 불교가 남긴 문화재와 함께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준비한 불교 용어와 한국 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은 적멸보궁과 보물 제1995호 평창 오대산 중대 적멸보궁입니다. 적멸보궁이란 석가모니불이 화엄경을 설한 중인도 마가다국 가야성의 남쪽 보리수 아래의 적멸도량을 뜻하는 전각으로 부처님의 사리인 불사리를 모심으로써 부처님이 항상 이곳에서 적멸의 낙을 누리고 있는 곳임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진신인 사리를 모시고 있는 이 불전에는 따로 불상을 봉안하지 않고 불단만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불사리는 곧 법신불로서의 석가모니 진신이 상주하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대신 적멸보궁을 바깥쪽에 사리탑을 세우거나 계단을 만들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경상남도 양산의 통도사, 강원도 인제의 봉정암, 영월의 법흥사, 정선의 정암사, 오대산 월정사 등 5대 적멸보궁이 정해옵니다. 적멸보궁의 한국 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은 보물 제1995호 평창 오대산 중대 적멸보궁입니다. 보물 제1995호 평창 오대산 중대 적멸보궁은 강원도 평창군 진부면 동산리 오대산 월정사에 있는 조선 후기의 불전입니다. 오대산 월정사 적멸보궁은 상원사를 지나 중대 사자암 위쪽에 위치합니다. 사자암은 적멸보궁의 관리와 예불을 위한 대웅전과 그 밖에 법당을 맡아보는 임원의 숙소의 역할을 하는 노전으로 보궁의 노전승이 거처하는 곳입니다. 적멸보궁 건물의 내벽 모두는 널빤지로 꾸며진 판장벽이며 전면 가운데 칸에는 출입문을 달고 양옆 칸에는 높은 들창을 달았습니다. 내부와 외부 건물 모두 동일하게 정면 3칸, 측면 2칸으로 외부는 입공식, 내부는 다포식 건축 양식입니다. 오대산 월정사의 적멸보궁은 신라 성덕여왕 때 자장율사가 창건했다고 전합니다. 자장은 신라를 불국토로 재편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귀국하면서 부처의 정굴과 불사리 백과를 가져왔다고 전하며 당시 신라 영토 각지에 불사리를 나누어 봉안하면서 보궁들을 창건했습니다.
적멸보궁 뒤편 봉긋한 부분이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봉안된 곳이라고 전해지고 있으며 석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다른 적멸보궁의 경우는 사리를 안치한 장소가 분명하며 방등계단이나 사리탑이 조성되어 있지만 오대산의 경우는 어느 곳에나 불사리가 안치되어 있는지 그 정확한 장소가 알려지지 않아 신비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불교 용어와 함께 알아본 한국 불교가 남긴 위대한 유산, 적멸보궁과 보물 제1995호 평창 오대산 중대 적멸보궁. 오늘 준비한 불교 용어와 아름다운 한국 불교 문화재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